안녕하십니까. 주식강의실의 방장 핑크캣입니다. 차트 분석 입문자를 위한 차트의 완성, 보조지표를 만들어보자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기획 강의로서 총 24편의 시리즈로 구성되어집니다. 차트 분석의 필수 요소인 보조지표를 다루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중학수학 정도의 실력만 있다면 언니, 오빠, 아줌마, 아저씨, 할아버지, 할머니도 보조지표를 만들 수 있도록 구성할 예정입니다. 시계가 두 바퀴 돌 때까지만 강의를 보실 수 있다면 누구라도 보조지표를 다룰 수 있도록 진행하는 것이 강의의 목표입니다. 보조지표를 전혀 다룰 줄 모른다. 그러면 1강부터 보시고요. 아, 어느 정도는 다룰 수 있어. 그런데 뭔가 설정하고 이런 것이 잘 안 돼. 그러면 9강부터 보시고요. 아, 다 아는데 이 지표가 잘 안 만들어져. 이러면 17강부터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진행될 강의는 지표와 신호라는 제목을 붙여놨습니다. 수식관리자에는 5가지의 수식을 작성할 수 있죠. 기술적 지표, 신호 검색, 시스템 트레이딩, 강세 약세, 일반함수. 이렇게 5가지의 종류가 있는데요. 각각의 지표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강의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에 있는 기술적 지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술적 지표 안에 있는 지표들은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죠. 차트에 선이나 막대 또는 원으로 표시가 필요할 때 사용하는 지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추세지표 MACD를 한번 불러와서요. 라인 설정에 가보면 막대나 선 이것들로 구성되어 있죠. 차트 좌측 메뉴를 열고요. 기술적 지표, 추세지표 MACD를 차트에 올려보면 막대 지표 1번, 빨간 선 2번, 파란 선 3번, 요것이 그대로 여기에 1번, 2번, 3번 이런 형태로 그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차트에 선이나 막대 또는 원으로 표시가 필요할 때에는 기술적 지표에서 지표를 만들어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호 검색입니다. 이 신호 검색은 차트상에 막대나 원 그게 아니고 화살표 신호가 필요할 때가 있죠. 그 화살표 신호가 필요할 때 사용하는 지표들입니다. 차트상에 MACD가 올려져 있으니까 여기 우리도 신호 검색에서 지표 검색 가서 MACD, 이거 MACD 영선 하향 돌파, 이걸 한번 불러와서 차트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메뉴를 열고요. 신호 검색에 가서 지표 검색 MACD 하향 돌파. 이 MACD 영선을 하향 돌파하는 이 지점에 파란색 매도 신호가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표시에 매도로 되어 있고 색상은 파란색이죠. 그리고 또 여기 또 하향 돌파하는 지점 여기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또 돌파하게 되면 여기도 하나 파란색이 또 나오겠죠. 이왕 올린 거니까 상방 신호도 한번 같이 올려볼까요?
상방일 때에는 MACD 선이 상방으로 cross up돼서 돌파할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스템 트레이딩입니다. 시스템 트레이딩이란 각자 만들어진 신호, 매수, 매수청, 매도, 매도청 이러한 각각 만들어진 신호를 통합해서 하나의 지표에 넣고 싶을 때도 있겠죠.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시스템 트레이딩입니다. 한번 볼까요? 기본 전략을 열어보시면요. 이 안에 아까 조금 전에 진행했던 여기 MACD 영선 상향 돌파, 하향 돌파가 여기에도 있습니다. 기준선 여기 있죠. 이렇게 열어보면 매수 진입, 매수 청산, 매도 진입, 매도 청산 이렇게 4개의 신호가 복합적으로 뜨게 됩니다. 우측 차트에서 한번 볼까요? 메뉴를 열고요. 시스템 트레이딩에 들어가서 기본 전략 MACD 기준선 요거를 불러놓고 4개 모두 허용에 체크해 놓은 다음에 확인을 눌러보면 이와 같이 다시 빨간색과 보라색 뭐 이런 식으로 같은 자리에 똑같이 뜨죠. 이와 같은 기능을 갖고 있는 것이 시스템 트레이딩 지표입니다. 다음은 강세 약세 편입니다. 강세 약세란 일단 먼저 보시죠. MACD 기준선이 여기도 있는데요. 한번 메뉴판 열고요. 강세 약세로 가서 기본 강세 약세 MACD 기준선. MACD 선이 0선 이상에 올라와 있을 때는 핑크 계열, 그리고 MACD가 0선 밑에 있는 부분에서는 블루 계열로 바탕화면에 색칠을 해줍니다. 이러한 기능을 가진 것이 바로 강세 약세죠. 강세와 약세는 바탕화면에 강세 구간과 약세 구간을 이와 같이 따로따로 별도로 표시해 줄 필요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함수 항목이 하나 또 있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아직 함수 변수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편에 함수 변수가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음 편에서 나오고 다음 편 나올 때 요거 마저 끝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기술적 지표, 신호 검색, 시스템 트레이딩, 강세 약세, 이것이 차트에 어떻게 표현되는가를 배웠습니다. 차트에 선과 막대, 점, 원 뭐 이런 것이 필요할 때는 기술적 지표에서 만들어주고요. 신호가 필요할 때에는 신호 검색에서 만들어주고요. 이 신호 검색이 네 가지가 모두 완성되는 경우에는 시스템 트레이딩에다가 하나로 묶어서 만들 수 있다고 했고요. 그리고 바탕화면에도 우리가 강세 구간, 약세 구간을 나눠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색칠을 해주고 싶을 때에는 강세, 약세 지표에서 만든다. 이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방 정리를 위해서 각 지표들을 한자리에 모아보았습니다. 기술적 지표에서는 막대, 선, 원 등을 이용한 차트에 표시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고요. 5개의 수식을 이용해서 1개의 보조지표에 5개의 결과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신호 검색에서는요, 화살표 신호를 만들어서 차트에 표시할 수 있는데요. 한 개의 수식으로 한 개의 화살표를 만들게 됩니다. 다음 시스템 트레이딩에서는 4개의 신호를 통합하여 한 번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 매수 진입, 매수 청산, 매도 진입, 매도 청산, 이 4개의 신호가 동시에 차트에 표시됩니다. 강세, 약세, 여기에서는 바탕화면에 지정된 강세 구간과 약세 구간을 나누어 표시할 수 있습니다. 강세 패턴과 약세 패턴에 각각 수식을 넣어서 표시합니다. 차트를 딱 보시면 이 지표는 무엇으로 만들었는지 그걸 구별할 수 있다면 오늘의 강의는 성공적입니다. 기술적 지표 이거죠. MACD oscillator 막대와 선으로 그린 것은 기술적 지표에서 만들었구나. 신호검색 이거죠. 아, 단독으로 화살표가 한 개씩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건 신호 검색에서 만들었구나. 시스템 트레이딩 이거죠. 아, 매수, 매도 연속해서 연결되는 것 보니 이것은 시스템 트레이딩 신호로 만들었구나. 여기 바탕화면에 무슨 색깔이 잔뜩 칠해져 있어요. 가득 차게. 아, 강세, 약세 지표에서 만들었구나. 이것만 이해하시면 오늘 강의 끝! 오늘까지 기초 중에 기초 공부를 하느라 지루하셨을 텐데 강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수편 시작되면 조금은 머리 아플 수 있으나 관심 계속 부탁드리고요. 강의가 도움되고 계시다면 좋아요 클릭 클릭입니다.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